최고의 가수와 뮤지션이 되어서 행복을 선물해주기입니다. 그 이유는 제 꿈을 가지고 제가 <laughs> 행복을 선물해주고 싶어서입니다.
부모님께 집 사드리기입니다. 왜냐하면 부모님한테 별로 한 게 없어서 부모님께 집을 사드리고 싶습니다.
꿈은 요리사입니다. 그 이유는 제가 만든 요리를 다른 사람들이 행복하게 먹는 모습을 보고 싶기도 하고 제가 만든 요리를 보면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입니다.
저의 꿈은 유엔 사무총장이 되어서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. 그 이유는 세상에 가난하고 불량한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제가 유엔 사무총장이 된다면 그 가난하고 불량한 사람들을 모두 행복하게 만들고 싶기 때문입니다. 저는 제 친구들에게 옷을 사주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친구들에게 해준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.
저의 꿈은 저를 도와주신 부모님들과 같이 세계여행을 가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. 그 이유는 제가 부모님에게 신세를 많이 져서 이번 기회에 부모님에게 효도를 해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.
저는 부모님 여행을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효도를 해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.
제 꿈은 우리 학교 모든 선생님에게 차 사드리기입니다. 그 이유는 저희 선생님이 우리 학교 때문에 어, 일을 하시고 그리고 저희를 많이 가르쳐 드리기 때문에 이걸 하고 싶습니다.